흡혈귀가 된 왕. 옛날 옛날에 한 왕이 케다라는 지역을 다스리고 있었어요. 그는 뾰족한 송곳니를 가진 아주 무섭게 생긴 왕이었어요. 백성들은 모두 그를 무서워했지요. 왕은 무엇이든 자신의 마음대로 했어요. 그러다 자신의 마음대로 되지 않으면 누군가는 반드시 큰 벌을 받게 되었지요. 그 어느 누구도 왕의 말을 거역할 수 없었어요. 하루는 배고파진 왕이 요리사에게 명령했어요. 어서 어서 나에게 맛있는 음식을 가져와라. 요리사는 왕의 명령을 열심히 따랐지요. 요리사는 서둘러서 야채들을 요리했어요. 그때 갑자기 요리사의 실수로 손가락을 베었어요. 요리사의 피는 그가 요리하던 시금치 속으로 흘러들어갔지요. 요리사는 그대로 시금치를 요리했어요. 나는 이렇게 맛있는 시금치를 먹어본 적이 없다. 라고 왕은 감탄했어요. 왕은 요리사를 불러서 어떻게 요리해서 시금치가 그렇게 맛있는지 물어봤어요. 저는 새로운 재료를 쓰지 않았습니다. 라고 요리사는 대답했어요. 왕은 화가 나서 거짓말하지 말거라! 라고 호통쳤어요. 요리사는 매우 두려웠어요. 그는 무슨 일이 있었는지 전부 왕에게 말했어요. 폐하의 시금치는 저의 피와 섞여 있습니다. 라고 말했어요. 그렇다면 좋다. 매일 내게 백성들의 피를 가져오너라. 라고 왕이 명령했어요. 그때부터 왕은 피를 마시기 위해 백성들을 죽이기 시작했어요. 왕은 매일 피가 섞여 있는 음식들을 먹기 시작했어요. 결국 왕의 송곳니는 점점 더 길어졌고 점점 더 악독해져 갔어요. 왕은 백성들을 다스리는 데에는 전혀 관심이 없었고 오로지 사람들의 피를 마시는 데에만 신경 썼지요. 나는 더 많은 사람 피를 원해. 라고 왕은 호위병들에게 명령했어요. 백성들은 호위병들에게 잡혀 죽임을 당할까봐 두려움에 떨었어요. 왕의 호위병들은 무척 잔인했어요. 백성들은 호위병들을 피해 숲으로 도망쳤지요. 어느 날 대신들이 회의를 열었어요. 우리 흡혈왕을 잡아버립시다. 라고 한 대신이 제안했어요. 모든 대신들은 백성들이 더 이상 두려움에 떨며 사는 것을 원하지 않았어요. 대신들은 백성들에게 궁궐을 공격하라고 했어요.
백성들이 반란을 일으켰어. 죽임 당하기 전에 어서 도망치는 것이 좋겠어. 라고 생각한 왕은 얼른 궁궐에서 도망쳐 나왔어요. 그 후 왕은 다시는 궁궐로 돌아갈 수 없었어요. 그때부터 케다 지역에는 평화가 찾아왔고 백성들은 모두 행복하게 살았답니다.